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총성이 대한민국의 새벽을 찢었습니다. 북한군은 예고 없이 삼팔선을 넘어 남침을 시작했고 전쟁은 그렇게 갑작스럽게 시작됐습니다. 북한군은 소련제 탱크와 중무기로 무장한 채 남하했고 국군은 훈련과 장비면에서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전투가 벌어진 지 불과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은 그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한국군은 급하게 후퇴해야 했고 시민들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밤 퇴로를 끊기 위해 한강철교가 폭파되면서 수많은 민간인이 북쪽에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제대로 된 통제 없이 벌어진 이 결정은 큰 인명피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아침 북한군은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전쟁 발발 단 삼 일 만에 대한민국의 수도가 함락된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한 도시 점령이 아니었습니다. 국제사회, 특히 미국은 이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결국 유엔군의 참전을 결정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서울 전투는 한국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전투였습니다. 우리의 준비 부족과 전쟁의 참혹함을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으며 수많은 희생 속에 전쟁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이 전투를 기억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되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한 이들을 기억하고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약속입니다. 서울 전투, 천구백오십 년 유월. 그 짧지만 치명적인 삼 일은 한국 현대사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다음 영상은 부산 교두보 전투, 낙동강 방어선 전투 천구백오십 년 팔월에서 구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